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만 높여야죠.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야죠. 복음만 전하고 예수님만 전해야죠. 좀 이따 영상 붙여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예배 시간에 할 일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안타깝고 속상합니다. 아니, 예배 시간에 예수님만 전해야 되는데 안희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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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승전결 안희환. 그리고 한다는 소리가 참 참 끔찍합니다. 안희환 머리끄댕이 잡아뜯으며 안수기도 하겠대요. 아니, 다 큰 성인, 열심히 사역하는 목회자 머리끄댕이는 왜 잡습니까? 안희환 속에는 더러운 귀신, 안희환 속에는 시기 질투 귀신 쫓아내겠대요. 제 속에 시기 귀신 없습니다. 질투 귀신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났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갔다고 생각하잖아요. 반성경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이단에 기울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전 목사님 보면서, 그런 집단, 그런 세력을 보면서 왜 시기를 합니까? 왜 질투를 합니까? 그렇게 될까봐 겁이 나야죠. 그렇게 될까봐 무서워야죠. 생각만 해도 살떨리네요. 그렇게 되느니 그렇게 되기 전에 주님의 부름을 받아서 천국에 가는 게 100배 1000배 낫죠. 손톱만큼도 부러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부러워하겠느냐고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세요. 마태복음 5장과 6장과 7장의 산상수훈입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 속에는요, 군더더기가 없죠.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간 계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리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나니라. 버릴 게 없죠. 군더더기가 없죠. 남 헐뜯고 욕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럴 여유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니까요. 계속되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얼마나 귀한 말씀들이 가득합니까? 마태복음 6장 역시 마찬가지죠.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처럼 하지 말아라. 금식할 때도 마찬가지다. 구제할 때도 마찬가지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해라. 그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아주시리라. 이 주기도문도 마태복음 6장에 나오죠. 그 다음에 너희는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이 가득합니까? 마태복음 7장에 뭐라 하세요? 너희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임이니라. 맨날 비판하죠. 맨날 쌍욕하죠. 맨날 공격하죠. 맨날 모독하죠. 맨날 저주하죠. 맨날 인격살인하죠. 그거 그대로 거둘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 조나단 목사님, 그쪽 세력들 말입니다. 안타깝죠. 참 비참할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의 유명한 말씀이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너희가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리라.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떡 대신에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으시겠느냐. 너무너무 귀한 말씀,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말씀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참 귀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라. 좋은 열매 맺는 나쁜 나무 없고 나쁜 열매 맺는 좋은 나무 없느니라. 맞아요. 전광훈 목사님의 열매들, 맥다니엘 TV, 할렐루야 TV, 청교도 혁명군 TV, 이성희 변호사 TV, 성선하라 TV, 노아라 TV, 너만 몰라 TV, 그리고 교인들 쌍욕, 막말, 인신, 공격, 인격, 살인, 열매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선지자 노릇했는데 말짱 꽝이라는 거죠. 왜? 불법을 행하니까. 말씀대로 행치 않으니까. 결론이 뭐예요? 결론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집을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져 무너짐이 심하리라.
이게 산상수훈의 결론이죠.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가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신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같지 아니함일러라. 감히 주님의 발 뒤꿈치 따라갈 수 없지만, 그래서 저는 설교할 때 딴소리 안 하려고, 헛소리 안 하려고, 잡동사니 끼어들지 않으려고, 철저하게 말씀 위주로 전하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논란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설교할 때는 전광훈 목사님 이야기 끄집어내지도 않아요. 조나단 목사님 얘기 끄집어내지도 않아요. 뭐 고난극복 TV 마찬가지죠. 할렐루야 TV 마찬가지죠. 맥다니엘 TV 마찬가지죠. 너아라든 너만 몰라든 마찬가지죠. 사실 보지도 않고 끄집어내지도 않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모자란 시간에 그 엉터리 그 영양가 하나도 없는 그 허접한 것들 끄집어내서 어디다가 써먹겠느냐고요. 상식이죠. 기본이죠. 아니 근데 왜 예배 시간에, 그 소중한 설교 시간에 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에 쓸데없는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냐고요. 안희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냐고요. 안희환을 전파하지 말고 예수님을 전파하세요. 안희환을 말하지 말고 복음을 말하세요. 안희환을 말하지 말고 말씀을 가르치세요. 그래야 영혼들 살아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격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져요. 거기에 아멘을 하니 참 불쌍해죠. 거기에 반응하고 좋다고 은혜 받았다니 참 비극이죠. 비참하죠. 그게 어떻게 은혜가 됩니까? 말씀에서 완전히 어긋났는데 거기에 어떻게 아멘을 합니까? 주님이 기뻐하지 않을 말을 그렇게 쏟아부어 내고 있는데 이 영혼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가스라이팅 되다 보니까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지정의가 전광훈 앞에 쪼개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쪼개지 말고 전광훈 앞에, 멘토 앞에 쪼개지라더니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지정의를 전광훈 앞에 굴복시키라더니 진짜로 굴복시켜 버린 거예요. 그러니 거기서 아멘이 가능하죠. 그런 자리 가서 모여서 예배랍시고 드리는 거죠. 예, 정말 비참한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불쌍한 영혼들 빨리 빠져나오도록, 예, 많이 빠져나왔어요. 많이 빠져나오고 있어요. 다행인데 아직 남아있잖아요. 시간 낭비하죠. 인생 허비하죠. 물질 다 뜯어 바치죠. 얼마나 얼마나 비극입니까? 가정들마다 어려움 생기죠. 계속 얘기가 들어와요. 전광훈 목사님 추종하는 어머니 때문에 집안이 엉터리라고 난리가 났다고. 할머니들이 그렇게 많아요. 할머니들이. 참, 참 안타깝죠. 주님 맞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 불쌍한 영혼들 빨리 벗어나도록 기도 많이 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만 섭시다. 진리만 따라갑시다. 그게 우리가 살 길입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그냥, 아, 오집회도 있지 참. 아, 나 진짜. 아, 찬송만 했으면 날그 막 그냥 성령이 막 샤우. 아, 진짜. 자, 이게 마신다는 거, 마신다. 한 몸이 되고. 이게 확인을 한 거잖아. 성령에 나타나면 확인. 목마르질 않는 거예요. 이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가 있습니까? 만나 그냥 막 쭈쭈빠빠 쭈쭈빠빠만 하지 말고, 이제 수준이 벌써 4주째 하면은 이런 현상이 여러분 속에, 생활 속에 있어져야지. 그러니까 이 설교 끝나고 또 놓친 거 있을 수 있으니까 또 계속 들어가서 좀 봐봐. 그래서 실시간에 10만 명, 20만 명 안희환이가 또 쳐다보고 있잖아. 맨날 우리 팀이 자꾸 다 날아가고 다 빠져나간대야. 자기는 실시간에 50명 보고 있으면서 이 등신이. 아니, 왜 이렇게 여기에 관심이 많지? 안희환도 능력 받으려고 그러나? 왜 그러지? 너무 여기 사모하네. <laughs> 안희환 이리 와, 괜찮아. 여기 앉아서 집회 1시간은 무릎 꿇고 앉아야 돼. 그래서 내가 안수해가지고 머리끄댕이 잡아 뜯어가면서 안수를 해. 선배가 안수하는 건 괜찮아. 건방지게 네가 나 왜 안수하냐 까불고 앉았어 진짜. 응? 귀신을 뽑아내려면은 예수로 명하노니 안희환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 시기질투 귀신, 마귀 귀신아, 화인 맞은 양심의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하고 안수를 해야 될 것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야, 유만석 목사님 교회에서 뭐 아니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했더니 자기 놓고 난도질 있다고 왜 유만석 목사님 조나단을 끌어내리지 않느냐고. 야, 그분들은 다 영안이 열려서 그래요. 야, 조나단이가 진짜 부흥사네. 이 나오는 거야. 뭔 소리 하고 있어? 권태진 목사님도 아무 소식이 없지 않니? 네가 문자 보냈어도, 그리고 유튜브 올렸어도, 여기 직전에 내가 이제 겁나나 보지, 내 직전에 올렸어. 조나단 끌어내리라고, 세우지 말라고, 자식 같으니라고. <laughs> 어제는 강아지 새끼라고 하더만 목사님이. 아유, 강아지 새끼 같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야. 이제는 다 마시네, 마셔. 마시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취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성령 역사를 하는데, 반대로 이제 마귀 역사가 더